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앞에 하얀색 꽃과 금색의 꽃이 같이 나 있는데요. 이 식물은 인동덩굴입니다. 이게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폈다가 나중에 이렇게 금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금은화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겨울에도 잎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붙어 있다 해서 인동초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덩굴식물이고요. 한 5m까지 자랍니다. 효능도 많으니까 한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찾아보았더니 인터넷에서 꽃은 100g에 26,400원, 줄기는 300g에 7,000원 정도에 팔리고 있었습니다. 둘 다 말린 것 기준이고요. 꽃이 더 비싸죠. 조선시대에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인동덩굴 꽃은 왕의 감기 치료제로 사용됐으며 최근 다양한 연구를 통해 항염, 면역 증진, 간보호 효과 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 정조 10년에 알아놓은 세자에게 인동차를 올려 세자의 피부에 열이 시원하게 식고 반점도 상쾌하게 사라졌다는 기록이 있으며, 순조 14년에는 의관이 임금을 진찰하고 다리에 약간 붓기가 있는 담으로 인동차를 드시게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인동차는 단순히 마시는 차가 아니라 왕실에서 애용한 약용차였습니다. 또한 줄기와 잎 혹은 이 꽃을 말려 술에 넣어 만든 인동주도 좋은 약술로서 즐겨 마셨다고 합니다. 이 술을 담궈 마시면 여성들의 냉증, 생리통에 좋을 뿐만 아니라 고혈압에도 좋고 위를 튼튼하게 하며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동덩굴 꽃봉오리 추출물을 인정한 바 있는데요. 임상실험 결과 소화불량을 받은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인체 적용 실험에서는 임상적으로 양호한 안정성이 확인됐고, 이 상복부 불편감, 상복부 통증, 메스꺼움 등의 복합적인 증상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건강 연구 관련 국내외 SCI급 논문 발표와 특허 출원을 마쳤다고 합니다. 이 국내 연구팀이 또 금은화의 위점막 보호 효과를 실험했는데요. 위염 발생이 무려 약 68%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직도 코로나에 걸리는 분들이 주변에 꽤 많으신데요. 2002년에 중국에서 급성 호흡기 증후군이 사스가 발생했을 때 이 금은화가 사스 치료제로 사용됐습니다. 금은화는 일명 천연 항바이러스 약초라고 부르고 있으며 2004년 미국 FDA에서 약 원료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이 금은화는 유행성 감기나 호흡기 질병 증상을 완화하고 인후통이나 기관지염 등 염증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는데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인동덩굴 꽃은 호흡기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은 물론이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해 주는데요. 이 금은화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이리노이드, 사포닌 성분 등이 항균, 항암, 항염증, 항산화, 항바이러스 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항암제나 각종 염증 치료제로 금은화 연구가 전 세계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행성 감기나 편도선염, 기관지염 등의 호흡기 질환 치료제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동덩굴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항염 및 소염 효과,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 위암 및 위궤양 예방 효과, 폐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중요한 효능만 짧게 알려드렸는데요. 자세한 효능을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화면에 상세하게 좀 길게 효능과 사용 방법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좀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